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유진스팩8호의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유진스팩8호의 공모가는 2,000원이고 공모총액은 100억 원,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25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3월 22일부터 3월 23일까지이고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무료예요. 환불일은 3월 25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2만원이에요. 증권신고서상 임원의 주요 M&A와 IPO 경력 사항이에요. 스팩은 우회상장을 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경력 사항을 참고하셔서 청약하시거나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진스팩8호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2,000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118억 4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1,144.77대 1이에요. 유통가능 금액은 100억 원, 의무 확약 비율은 10.81 %, 유통물량 비율은 84.46%예요. 상장 예정일은 3월 31일 목요일이에요. 조롱이는 대유플러스 신주인수권 구사체와 나눠서 비례청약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